당신이 만들어가는 엠엠오알피지 아키에이지 칠월 첫째 주 업데이트 뉴스를 전달해드립니다. 드디어 마법의 땅으로 향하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프닐의 황금성소에서 시작된 새로운 이야기의 여정이 이 긴박감 넘치고 신비함이 가득한 마법의 땅으로 이어집니다. 마법의 땅이 열리면서 추격전이 함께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방치됐었던 기갑병기는 이제 레이븐의 영향으로 나차쉬를 현재 차원과 분리한 봉인을 파괴하기 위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차쉬의 현신을 막기 위한 추격전, 상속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보여줘, 이 세계의 모든 것을.
그동안 베일에 가려졌었던 나차쉬가 드디어 그 첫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수천 년에 이은 레이븐과 나차쉬 추종자들의 노력으로 결국 작은 차원의 균열을 찾아냈고, 다시 돌아온 나차쉬 환영 칼날 안키쉬를 몰아내기 위한 레이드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 환영 칼날 안키쉬와 마주하기 위해서는 앞서 진행한 기갑병기를 추격하고 저지해 특별한 자격을 부여받은 세력만이 안키쉬가 있는 결계 안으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나차쉬인 만큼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롭고 다양한 패턴, 그리고 압도적인 크기와 강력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왕의 명예에 의해 환영 칼날 안키쉬를 시작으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나차쉬. 세계의 위기에 상속자 여러분의 힘이 필요한 때입니다. 환영 칼날 안키쉬를 몰아내는 데 성공했다면 강력한 성능과 멋진 외형의 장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칠월 이일 업데이트될 환영 칼날 안키쉬 레이드, 여러분의 많은 기대 바랍니다. 다음으로 세 가지 사항에 대한 밸런스 조정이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금화 수급량이 조정되었으며 정원의 주머니와 계승자 주머니의 금화 획득량이 증가했습니다. 또한 정원의 전쟁 기간에만 전리품으로 획득할 수 있는 비밀스러운 주머니, 그리고 아키패스 임무 보상으로 다량의 금화를 얻을 수 있는 노력의 결실이 추가됩니다. 이어서 무역대금이 조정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무역 경로 내 분쟁지역 통과 여부와 통과하는 분쟁지역의 수에 따라 무역 대금이 산정되도록 규칙이 변경됩니다. 안전한 지역만 통과하거나 짧은 거리의 무역은 대금 산정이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비 성장 비용이 조정되었습니다. 아이템 합성에 소비되는 노동력과 금화 비용이 감소하였으며 초승돌 장착 금화 비용 역시 감소했습니다. 또한 히라마 산맥 동부의 일일 주간 퀘스트에서 지급되는 강화제 각성 주문서 수량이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여름 업데이트 소개 아미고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외에도 칠월 업데이트에선 전투자원 유아이와 생명력 표기, 공격대 금화 정산 등 다양한 업데이트와 개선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미고와 업데이트 게시판을 확인 부탁드리며 올 여름 진행되는 대규모 업데이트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당신이 만들어가는 엠엠오알피지 아키에이지.